달마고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달마산이 아니라 달마고도입니다. 산정의 화려함을 바라보며 걸어야 하는 산기슭 길인 달마고도입니다. 해남 해변을 바라보며 걷는 달마고도입니다. 달마고도에서 만난 돌러들, 무수한 돌 하나하나의 무게를 보십시오. 저 하나하나에 깃든 불성을 보십시오. 도솔암에 이르는 길에서 만난 안개비의 정취. 안개비 너머 저기 극락정토, 극락정토를 나는 보았습니다.
달마고도의 수많은 너들돌, 그 하나하나의 무게보다 가벼운 삶의 넋두리, 여기 달마고도의 너들에 내려놓고 돌아보는 삶, 모든 존재의 무게는 하나, 특별하고 싶지만 수많은 인연의 하나, 존재는 결국 물상일 뿐입니다. 다시 삶의 소중함을 깨닫고 맙니다. 무조건 거듭 감사할 뿐입니다. 부처님의 집 미황사, 달마고도를 돌며 돌며 집착에서 벗어나 자연과 하나가 되는 시간, 물상이 되어 겸손하게 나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젠가 그날을 기대하며 거듭 거듭 감사드립니다.